코로나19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면서 개강을 앞둔 대학가도 비상입니다. 대학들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기숙사 방역 소독과 격리 생활 같은 대책 마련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현철 기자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자 개학을 앞둔 대학들이 모두 개강을 연기했습니다. 현재 우리 지역에서 중국인 유학생이 있는 대학은 모두 4곳으로 구미대학교 6명, 금오공대 5명, 김천대 179명, 경북대 상주캠퍼스 13명입니다. 이 중 김천대학교 학생 10명이 입국해 대학 기숙사에서 격리 생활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 별다른 이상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금오공대는 학생 1명이 최근 중국에서 입국했는데 원룸에서 자가격리 중이라고 밝혔고 아직 중국인 유학생이 입국하지 않은 경북대는 학생들이 입국하면 대학 기숙사의 격리 조치에 일정 기간이 지나 문제가 없을 시 격리를 해제시킨다는 방침입니다. 이 가운데 중국인 유학생이 없는 지역 내 다른 대학들도 방역 소독과 입학식을 취소하는 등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HCN 뉴스 최현철입니다.